이제 3.4 chain rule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지금. 계속 지금. 예. 요 몇 개 지금 동영상을 여러 개 지금 찍고 있는데, 아, 목이 아픕니다. 목도 아프고 목도 많이 타네요. 예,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3.4는 chain rule. 이제 고등학교에서 연쇄법칙이라고 배우죠. 연쇄법칙. 요 chain rule에 대해서. 이 chain rule은 사실상 그거죠. 합성함수의 미분법입니다. 합성함수의 미분법. 그래서 그 chain rule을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미분할 수 있는 함수의 종류가 엄청나게 할 수 있으면 엄청나게 많은 함수를 미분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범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배우는 거의 대부분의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다루는 함수들은 다 합성함수 형태죠. 그냥 삼각함수 형태로만 딱 주어져 있지 않고요. 그죠? 다항함수 형태로만 주어져 있지 않고요. 뭐 그것들의 뭐 지수함수도 그냥 e의 x만 있거나 3의 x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지? 다 합성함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고등학교에서 저 문과 학생들 합성함수의 미분법 안 배우죠. 그래서 그 학생들은 단순한 다항함수의 미분법밖에 할 줄 모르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2x 더하기 5의 7승 이래 됐으면 7승 됐으면 우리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으로 그냥 바로 풀지만 다 그 문과 학생들은 이걸 풀려면 7승을 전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항함수로 그래서 푸는 수밖에 없죠. 물론 뭐 이제 공식처럼 뭐 1차식의 n승꼴은 공식처럼 이렇게 뭐 문제집에는 가르쳐 주긴 하죠. 그죠? 한데 그 원리는 정확하게 설명 안 해주죠. 왜냐면 연쇄법칙을 안 배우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어쨌든 연쇄법칙을 할 줄 아는 거는 여러분들의 어떤 미분 실력을 엄청 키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쇄법칙 잘 모르는 학생들 있을 수도 있는데 예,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꼭 마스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쇄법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G가 미분 가능해야 되고, 우린 지금 미분하려면 다 미분 가능 함수를 미분해야 되죠, 그죠? 예. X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고, F도 예, 합성이기 때문에 F는 GX에서 미분 가능해야 됩니다. 예. 이랬을 때 그러면 함수 F란 거는, 대문자 F란 거는 F, G, 그죠? G 간 다음 F 가야 되겠지, 그지? GX에서 F, G 간 다음 F, 그러니까 G 합성, 요거 합성 함수죠, 그죠? 그럼 요거는 미분 가능합니다.
알겠어요? 그죠? 미분 가능한 함수를 합성을 해도 미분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미분 가능 함수를 더해도 미분 가능했고, 곱해도 미분 가능했고, 상수배해도 미분 가능했고, 나눠도 미분 가능했고, 다 하죠. 합성을 해도 마찬가지로 미분 가능하다. 그래서 at x에서 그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 가능하다면 그 도함수가 존재하죠. 그죠? 네, 도함입니다. 그래서 그 도함수는 무엇이냐? 뭐 다 알겠지만 f prime gx에다가 g prime x. 그죠? 이렇게 되죠? 네, 요거를 또 다른 표현을 한번 볼까요? 네, 만약에 y가 fu고 u가 gx라면, 응? Gx라면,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보면 요 fx가 다시 보면은 이게 fg 합성 함수고 다시 쓰면은 f의 gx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gx를 u라고, 그래서 요걸 y라고 두면, 그지? 여기 y, 요 gx를 u라고 둔 거다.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Y는 F, 그러니까 gx를 u라고 둔 거야. Gx를 u라고 두면 y는 fu가 되잖아. 이랬을 때 우리가 궁금한 건 y를 x에 대한 식이니까 x로 미분하고 싶은 거잖아. Y를 x로 미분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y를 fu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는 y를 u로 미분할 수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y를 u로 미분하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du 곱 나누기 dx를 곱해줘야 같아지죠. Du, du 약분하면 dx분의 dy가 되니까. 물론 요거는 하나의 기호인데 이게 dx, dy를 하나 따로 그냥 하나의 문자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자세한 거는 다음에 설명할 텐데 어쨌든 그래서 du, du 약분하면 dx는 dy 될 수 있기 때문에 du 나누고 다시 du 곱해가지고 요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y를 u로 미분하고 그 다음에 u를 x 미분하는 거죠. 어떤 잘 이게 연쇄법칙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자꾸 요걸 생각하는데 다릅니다. 그죠? 달라요. 에? 다릅니다. 안 곱하면 안 돼. 달라요. 다릅니다. 왜? 다르지. 어? F'x는 x로 미분한 거, 요건 뭐야? gx로 미분한 거잖아. x로 미분하고 싶은 거야. gx로 미분하고 싶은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봐. y는 u로, 어? y를 u로 미분하는 게 뭐야? 요 f'u. u를 x로 미분한 게 뭐야? 요 g'x. 그러면 f'u가 이제 gx였잖아. 그래서 요 g'x 이렇게 유도가 되잖아요. 그죠? 유도가 된다고. 어? 뭐야? u로 미분한 거잖아. 나는 x로 미분하고 싶은 건데, 어? 말이 안 되잖아요. u로 미분한단 말이야. gx로 미분. 틀렸잖아요. 그죠? 우리는 x로 미분하고 싶은 거야. gx로 미분하고 싶은 게 아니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x로 미분하고 싶은데 gx로 미분했다. 그럴 때는 gx를 미분해서 곱해줘야 된다고. 그래야 성립한다고. 맞다고. 알겠어요? 이해했죠? 그래서 이제 example 한번 보겠습니다. Example 1번에 대문자 fx x제곱 플러스 1 있죠, 그죠? 자, 요거 헷갈리니까 요 우리 앞에 봤던 거에 딱 끼워 맞춰서 한번 볼게요. Fx가 루트 x라 두고요. Gx가 x제곱 플러스 1 있으면 요 대문자 f는 뭐야? F에다가 g를 넣은 거랑 똑같잖아, 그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합성함수죠, 그죠? G 갔다가 F 가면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요럴 때 요 f prime x를 미분하여라 하면 이거는 뭐야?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잖아. 그죠? 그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고 f prime x도 같이 구해주자, 여기. F prime x 하면 루트 x는 x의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1 튀어나오고 마이너스 2분의 1승 들어가네요. 그죠? 그래서 2 루트 x분의 1인데, 자, 루트 x 같은 경우는 외우세요. 유용합니다. 루트 x는 2 루트 x분의 1. 요거는 외워놓는 게 유용. 못 외우면 어떻게? 못 외우면 x의 2분의 1승의 미분 해서 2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해서 2 루트 x분의 1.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외우세요. 차라리 요 정도는 외우는 게 좋습니다. X분의 1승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죠. 그것도 외우면 좋습니다. 어쨌든 자, 보죠. 그러면 f prime x 이거니까 f prime gx는 x 자리에 gx 넣는 거잖아. 그지? X에다가 gx를 넣으면은 이럴 때 gx가 뭐야? X제곱 플러스 1이고 곱하기 g prime x 이제 요거 미분하면 2x 그 2, 2 해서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된다. 되죠, 그죠? 근데 얘 생각하지 말고 맨날 어떻게 FG 이렇게 해? 어? 귀찮잖아. 자, 동그라미로 갈게요. 동그라미 자체를 한 문자로 생각해. X제곱 더하기 1이란 그 자체가 그거 자체가 하나의 문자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로 할게. 자, 우리는 f를 x로 미분하고 싶다. 근데 루트 동그라미야. 루트 동그라미를 x로 미분 못 하겠는 거지, 우리는. 근데 루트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로 미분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루트 동그라미를 미분하면은 루트 x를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니까 봐. 루트 x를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야. 루트 y를 y로 미분하면 2 루트 y분의 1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루트 t를 t로 미분하면 2 루트 t분의 1이야. 그러면 루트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로 미분하면 2 루트 동그라미 분의 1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일단 동그라미로 미분하는 거야. 루트 동그라미를. 그러면 2 루트 동그라미 분의 1이 되잖아. 그죠? 근데 내가 뭐랬어? X로 미분하고 싶은데 만약에 X로 미분하고 싶은데 U로 미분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U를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된다고. 마찬가지야. 동그라미를 미분한 걸 곱해줘야 돼. 동그라미를 X로 미분한 걸 곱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 이게 뭐야? X제곱 더하기 1이고 여기 X제곱 더하기 1이잖아. 그럼 요거 미분하면 뭐야?
어? 2x. 그래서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깔끔하다고요. 물론 여러분들 다 그 연쇄법칙 할 줄 아는 학생들, chain rule 잘하는 학생은 굳이 내가 이렇게 설명 안 해도 지금 잘 합니다. 근데 안 그래. 시험 쳐보면 연쇄법칙 많이 틀려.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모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 모르는 학생들이 죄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됩니다. 하면 자, 그래서 어쨌든 example 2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미분하라 하잖아. 그냥 sin x제곱이야. 아, sin x제곱 미분 못 하겠잖아. 근데 나는 sin x는 미분할 줄 알잖아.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요 x제곱을 동그라미. 내가 sin 동그라미를 동그라미 미분할 줄 알아. 뭐야? sin 미분하면 코사인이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동그라미 되는 거잖아. 근데 나는 x로 미분하고 싶은 거야. x로 미분한 게 아니잖아. 그럼 뭐야? 동그라미를 x로 미분해줘야 돼. 그래서 곱해줘야 돼. 자, 그러면 코사인 동그라미 x, 여기 뭐야? 여기 x제곱 들어가면 된다고. 여기 x제곱이. 그 뭐야? x제곱 곱하기 x제곱 미분하면 2x. 이게 안 예쁘게 2x 코사인 x제곱. 알겠어요? 안 어려워? 할 수 있어요. B y equal sin 제곱 x. 여기 얘기했죠? sin x의 제곱이잖아, 그죠? 요거 미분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요것도 내가 x sin x의 제곱은 모르겠지만 x의 제곱을 미분할 줄 알잖아. 동그라미의 제곱을 미분할 줄 알잖아요. 뭐야? 이 동그라미잖아. 그 다음에 뭐야? 동그라미를 미분해서 곱하면 돼. 그럼 요게 뭐야? 이게 sin x. 여기 또 sin x, 어? 그러면 뭐 2 sin x에다가 sin x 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x. 끝났네. 어? 얼마나 쉬워 이거. 다 보이지? 예, 보이죠? 그죠? 다 할 수 있습니다. 연습하세요. 어? 뭐 어떻게 연습해? 일단 예제 같이 풀어보고, 어? 그 다음에 쌤 숙제 냈을 거란 말이야. 3.4에서. 숙제 과제 내잖아요. 그죠? 숙제. 그거 풀어보세요. 그죠? 풀어보고. 분명 뭐 막힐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는 겁니다. 모르면 어떻게 해? 친구한테 물어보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그죠? Gx의 n승을 미분하여라. 그럼 이것도 그냥 gx 자체 동그라미라고 생각하면 n 곱하기 요 gx의 n-1승, 그 다음에 gx의 미분을 곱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도 할 수가 있는 건 알죠? 그죠? 뭐 이건 뭐 그냥 그 연쇄법칙 할 줄 알면 이것도 당연히 할 줄 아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example 3번이 이제 이런 거죠.
x 3승 빼기 1의 100승 요거를 미분하여라. 요것도 그러면 100 앞으로 나오고 x 3승 빼기 1에 99승 하고, 그럼 우리 왜냐면 요걸 동그라미 100승을 미분한 거예요. 그 동그라미 한 번 더 미분하면 3x제곱, 그래서 300에 x제곱에 x3승 빼기 1에 99승이 돼. 근데 이게 문과생들한테 시키면 어떻게 하냐? 어? 연쇄법칙 모르기 때문에 요 100승을 전개해야 돼. 안 하면 못해. 못 풀어. 그 해야 푸는 거죠. 어? 말도 안 되죠. 그죠? 그래서 고등학생들한테 요거는 이제 가르쳐 주죠. 이런 거는. 다항식의 n승은 뭐 이런 식으로 해라. 이게 가르쳐 주긴 합니다만은, 뭐 정석이나 뭐, 근데 아마 있을 거야. 문제집 같은 데 나오긴 할 겁니다. 아마 학교 교과서에 나온지 잘 모르겠는데. 연쇄 법칙을 할 줄 아는 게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큰 무기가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알면 공부를 하게 돼 있죠. 그죠? 어려워도 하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Example 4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이제 복잡한 형태의 무리함수죠. 그죠? 이런 것도 우리 이제 연쇄 법칙을 이용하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요건 어떻게 하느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3분의 1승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걸 동그라미라고 생각하면은 f'x 뭐야? 마이너스 3분의 1. 요 동그라미 요거는 그냥 요, 그죠? 동그라미 이렇게 있고요. 저기 1 빼면 마이너스 3분의 4죠. 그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미분하면 된다. 그럼 여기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여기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자, 처음 항상 모르겠으면 내처럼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면서 하세요. 이게 하다 보면 이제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만 하면 됩니다. 정리. 이거 어떤 학생들 이거 한 번에 하려고 하는데, 예, 그러지 마세요. 한 번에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3분의 4승이니까 1승은 그냥 나오고, 그죠? 마이너스니까 분모 있어야 되고, 그 다음 3분의 1승은 3승분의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걸 미분해서 위에 x 더하기 1 하나 곱해주면 되죠. 그죠? 끝났네. 예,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차근차근 하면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xample 5번도 이거 내가 해줄 필요 있나? 이거 비슷한데 그냥 하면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 공부해야 되니까 그냥 해줄게요. 어차피 뭐 이제 대면 강의면 시간이 막 정해져 있으니까 맞춰야 되니까, 맞춰줘야 되니까, 그지? 막 그런데 동영상 강의니까 좀 길게 해도 되죠, 그죠? 여러분들 뭐 example 5번 뭐 스킵해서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아, 스킵하면 안 되나? 그죠? 내가 동영상 진도를 본다고 했으니까. 몰라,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배속 빨리 보기 하면 해야 되나? 뭐 모르겠네. 어쨌든. 아, 몰라. 여러분들 사정이야. 모르겠어. 어쨌든 하겠습니다. 자, 요 동그라미 9승 미분하면, 그죠? 요거에 9 앞으로 튀어나오고 8승 나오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미분하면 된다고. 그럼 요거는 동그라미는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죠? 이렇게 된다. 그럼 요거를 보면 9 곱하기 2의 t에 플러스 1에 t 마이너스 2에 8승 곱하기 요거 이제 미분해보자. 분수잖아. 2t 플러스 1의 제곱 분자 미분하면 1, 분모는 2t 플러스 1 빼기 분자는 t 마이너스 2, 그 다음 분모 미분하면 2. 맞죠? 그죠? 네, 그치? 맞지? 맞네. 그럼 9 곱하기 요 분모가 요 2t 플러스 1의 8승, 2t 플러스 1의 2승, 그러면 뭐야? 2t 플러스 1의 10승, 분자는 t 마이너스 2 한 개 있고 요게 8승 있고 요 부분은 정리하면은 요거 한번 정리해볼까? 2t 플러스 1 빼기 2t 더하기 4가 그러면 2t 2t 빠지니까 5네. 5. 그지? 이렇게 되네. 그럼 2t 플러스 1에 10승 5, 9, 45에다가 t 마이너스 2에 8승 이렇게 하면 되죠? 안 어렵죠? 그죠? 안 어려운데 짜증나죠? 짜증납니다. 그렇습니다. Example 6번 요것도 지금 뭐 example 5번도 그렇고 6번도 그렇고 막 좀 복잡하다, 그지? 이게 그냥 복잡한 거야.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시간만 길어질 뿐이야. 알겠어요? 복잡하고 귀찮은 겁니다. 어려운 거랑 달라요. 그 어떤 학생들은 또 집중력이 이게 또 길게 못 가는 그런 약한 학생들은 자꾸 또 길어지면 어려워하는데 그건 극복해야 합니다. 공부란 게 그렇죠. 예, 극복해야 합니다. 그 정도는. 자, y 다시. 요거는 5승이랑 요 4승이랑 곱하기로 이루어졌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곱의 미분법을 써야겠죠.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요거부터 미분할게. 요거 뭐야? 2x 플러스 1의 5승이니까 5에 2x 플러스 1 4승하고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하면 2죠. 그죠? 요거 했습니다. 자, 요거 미분했으니까 그럼 뒤에 건 그대로 x 3승 빼기 x 더하기 1의 4승 더하기 이제 앞에 거 그대로 5승 요까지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야 되죠? 뒤에 거 미분하면 요거의 4승이니까 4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3승 그 다음에 요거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야 되겠지? 곱하면 뭐야? 3x 제곱 빼기 1이네. 이렇게 됐잖아. 이게 다 했네. 다 한 거야. 다 하긴 뭘 다 해. 정리해야지. 그지? 예쁘게 정리합시다. 자, 여기 앞에 요 크게 항이 두 개죠? X제곱 플러스 1의 4승이죠. x제곱 2x 플러스 1은 여기 4개 있죠? 2x 플러스 1 5개 있네. 그러면 공통인수는 2x 플러스 1은 4개인 거야. x 3승 빼기 x 플러스 1이 4개 있어. 3개 있어. 공통은 3개야.
그 다음에 상수는 5, 2, 10이죠. 여기 4 있네. 아, 2로 묶을 수 있네요. 그죠? 2 묶어내자. 자, 그 남는 거 요거 빠졌고, 요거 4개 빠졌고, 요거 3개 빠졌잖아. 그 5랑 요거만 남았네. 그러면 5x 3승 빼기 5x 더하기 5. 여기도 요거 한 개 빠졌고, 요거 숫자 2 한 개 빠졌고, 요거 3개 다 빠졌고, 요거 남았죠. 그러면 얘랑 얘랑 숫자 2 남았네. 그럼 곱해서 2배 하면 되겠잖아. 그러면은 2, 3은 6, 12, x 3승. 그 다음에 더하기 6x 제곱, 그 다음에 4x, 그 다음에 2. 뭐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네. 2에 2x 더하기 1에 4승, x 3승 빼기 x 더하기 1에 3승, 3승 이거 하면 17x 3승이가 6x 제곱이가 마이너스 9x가 더하기 3이가 맞나? 아, 어? 다행히 맞습니다. 아, 이게 한 번씩 내가 틀리더라고 이거. 이 학생들은 내가 뭐 필기 써놓고 그 필기 보고 막 베끼는 줄 아는데, 그냥 보고 쓰는 줄 아는데, 예, 뭐 그럴 때도 있는데 이게 하다 보면 그냥 내가 풀게 되더라고. 내가 팍 푸는 모습을 보여줘야 학생들이 신뢰가 있잖아, 그죠? 자꾸 베끼고 있으면 의심 가고. 근데 이게 한 번씩 틀리더라고. 틀리면 좀 창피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창피할 일 없네. 맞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어떤 학생들 이건 막 다 정리하고 있다고. 그러지 마세요. 공통인수 묶어내면 계산이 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ample 7번 이제 보겠습니다. Example 7번은 y equal e의 sin x. 그럼 이거는 y-는 뭐냐? Sin x를 동그라미로 하면 e의 동그라미를 미분하면 e의 동그라미고, 그 다음 동그라미를 미분해서 곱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건 sin x가 들어오면 되고요. 이것도 sin x. 다시 말해서 e의 sin x에다가 sin x를 미분하면 cosine x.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런 건 이제 공식처럼 생각이 됩니다. e의 fx를 미분하여라. 그럼 뭐야? 이거는 f prime x, e의 fx. 뭐 이거 너무 당연하죠. 그죠? 공식처럼 생각해서 너무 쉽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지수함수 미분할 때 e의 x를 미분하면 e의 x 했죠. 그죠? 요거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이 e가 아닌 일반적인 1이 아닌 양수가 왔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a의 x를 미분한 거 이제 보겠습니다. 예, 요거 미분하는 방법 a 있죠, 그죠? 요거 하는 방법은 요게 a의 x에다가 ln 취하고 다시 e 취하면 같아지죠. 왜냐면 lnx랑 e의 x는 역함수 관계니까 lnx 가고 다시 ex 취하니까, 그죠? 다시 ax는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미분한 거랑 같죠, 그죠? 요거를 미분한 거랑 같다. 그럼 이제 위에서 본 것처럼 e의 어떤 함수가 있으면은 요거 미분한 거는 그대로 쓰고, 그죠? 곱하기 요거를 미분해야 되겠지, 그죠? 요걸 미분하는 거야. 맞죠? 요걸 미분한 거야. 근데 다시 요거 보면 x는 앞으로 튀어나오잖아. 그죠? 지수. 그러면 다시 보면 요거는 요 E랑 A 다시 지워서 ax를 쓸 겁니다. 그럼 요거야 lna 곱하기 x잖아. 뭐야? x에 대한 1차식이야. 어? 그죠? x의 계수가 lna인 거야 그냥. 그죠? n은 상수잖아요. 그죠? 그럼 미분하면 뭐야? lna 이렇게 나온다고. 즉 다시 말해서 ax의 미분은 ax 곱하기 lna. 어? 지수함수가 미분이 쉽습니다. 지금 봤을 때 뭐가 쉽냐? 쉽지. 어떤 상수 lna를 곱하기만 한 거야. 상수만 곱한 거야. 그냥 숫자를 곱했다는 뜻이야. 미분은 무슨 형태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지수함수는 그냥 숫자를 곱하는 거야. 어떤 숫자? lna를. lna를 곱하기만 하면 돼. 이게 왜 자꾸 쉽냐고 하면 우리가 적분을 생각해 보세요. 적분을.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잖아. 미분을 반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lna를 곱하는 게 미분이야. 그럼 적분은 뭐겠어? lna를 나누는 거야. 반대로. 곱하기의 반대 나누기니까. 그거 얼마나 쉬워. 적분이 이렇게 쉬워진다고. 그래서 지수함수는 어떤 함수보다 적분이 너무 쉬운 함수야. 어? 그죠? 우리 다항함수도 적분은 학생들 헷갈리잖아. 실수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보면. 근데 지수함수는 헷갈리면 안 돼. 왜? lna를 곱하면 미분이고 lna를 나누면 적분인데 이게 뭐가 어려워. 알겠어요? 이게 쉬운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또 다음 다른 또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example 8번을 보면 fx는 sin, 코사인, 탄젠트 x. 아, 이거는 탄젠트 x에 코사인 x에 sin x 세 개의 함수를 합성했습니다. 원리는 똑같아요. 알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미분해보자. 이건 뭐야? 요 사인 네모야. 사인 네모로 미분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네모로 미분해주면 코사인 네모가 들어가겠죠. 자, 이제 이 네모를 미분해보서 곱합시다. 네모를 미분해야 되니까 코사인 탄젠트 x를 미분하는 거잖아. 즉 다시 말해서 요 탄젠트 x를 세모로 생각, 코사인 세모를 미분하는 거랑 똑같죠. 그죠? 그죠? 코사인 세모를 x를 미분하는 거야, 이제는. 그러면 일단 세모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세모죠. 그죠? 그 다음에 뭐야? 세모로 미분, 요거를 미분해서 곱해줘야 되겠지. 뭐야? 시컨트 제곱 x. 쉽다고. 요거를 미분해서 곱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또 미분하고. 이거 간단해, 간단해. 아주 간단합니다. 끝났어. 응, 끝났어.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example 8번, 9번. Y는 e의 시컨트 3세타. 네, 요거 하나.
똑같아. 요 지수함수는 미분이 너무 쉬운 게 이거는 지수함수 미분은 보고 멍하니 있으면 안 돼. 왜? 기본 폼은 똑같아. 그냥 쓰면서 생각하는 거야, 이런 거는. 한 다음에 요거를 미분해서 곱하는 거야. 시컨트 3세타. 3세타를 동그라미 세고 시컨트 세타 미분하면은 시컨트 3세타, 탄젠트 3세타. 근데 지금 세타로 미분한 게 아니라 3세타로 미분했잖아. 그러면 곱하기 3 하면 되는 거야. 3세타를 미분한 거. 그 다음에 여기 밑이 2니까 망정이지 2가 아니고 뭐 3이었다. 그러면 ln 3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마지막에 전체에다가. 이게 5였다. 그럼 ln 5를 곱해주면 돼. 이게 10이었다. ln 10을 곱해주면 돼. 2야. 그러면 뭐야? 안 곱해도 돼. 왜? ln 2는 1이니까 안 곱해도 되는 거야. 끝이야. 그럼 요거 예쁘게 쓰면 되는 거예요. 예쁘게. 3, 2에 시컨트 3세타, 시컨트 3세타, 탄젠트 3세타. 예쁘게 쓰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쇄 법칙에 대해서 다 했습니다. 연쇄 법칙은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배우기도 했고 여러분들 잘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희한하게도 조금 복잡해지고 이러면 학생들이 또 많이 실수도 하고 하는 그런 거죠. 잘 하는데도 실수를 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실수를 안 할 수 있도록 좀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뭐 잘하는 학생들은 크게 걱정 안 되는데 이제 가끔씩 이게 뭐 실업계 전형이나 아니면 편입생 또는 뭐 외국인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잘 수학을 잘 못하는 그룹의 학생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이렇게 기초 수학을 듣는데도 그 기초 진단평가 또 통과했음에도 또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 너무 이런 거에 대해서 난 못하니까 포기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